지난해 말 접경지역 지원특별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입법 예고되면서 새롭게 접경지역에 포함된 가평군과 속초시가 최근 발전계획 마련에 분주한 상황입니다. 가평군은 6개 읍면에 순회 주민설명회를 개최했고, 앞으로 종합발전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단과 용역 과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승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접경지역으로 새롭게 추가된 가평군이 받는 가장 우선적인 혜택으로 이른바 세컨드홈과 과세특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 거주지를 둔 1세대 1주택자가 가평군에 추가로 주택을 취득해도 1주택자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양도소득세와 장기보유특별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가장 기대되는 것은 가평의 정주인구 증가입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가평군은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시행령에 따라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을 위한 발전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시작한 읍면 순회 주민설명회를 통해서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고 있는데 그간 막혀왔던 지역 발전에 대한 의견이 빗발쳤습니다.
바이오 클러스터, 농업에 관련된 산업단지라든가 산업에 관해서 공장을 짓고 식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대체 작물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더 연구했으면 좋겠어요.
그 케이블카를 설치를 한다든지 또 지금 저희가 이제 출렁다리까지 가기에도 이 인도와 차도와 이게 구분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원초적으로 그게 이제 지금 정비가 돼야 되는 게 현실이거든요.
6개 읍면에서는 각기 지역 현실에 필요한 발전 의견을 제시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가평군 전체의 발전 종합계획을 올해 안으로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어떤 사업이 가평에 향후 25년도까지, 50년까지의 주요 전략 사업으로 가져갈지에 대한 아이디어 공유도 하고요. 전략 사업을 크게 100개 이내로 도출을 해서 그걸 가지고 또 이제 build up을 한 다음에 10월에는 주민공청회를 실시하게 됩니다.
다만 정부의 지원을 받기 위해선 행정안전부로부터 가평의 접경지역 발전안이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기존의 경기도 균형발전 계획이나 인구소멸 위기지역 지원 사업과는 차별화된 접경지역에 따른 피해와 복구가 강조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한편 주민 52명이 참여하는 주민참여연구단은 앞으로 읍면별, 분과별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발전 종합계획의 틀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관광 인프라를 연계해서 산림 치유와 예술 또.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